흉기 난동 현장을 이탈한 여경이 논란이 되고 있죠. 이미 범인은 흉기를 휘두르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여경은 범인을 제압하기보다는 지원을 요청한다는 이유로 현장을 이탈했다가 신고자의 아내가 목에 칼침을 맞아서 식물인간이 될 확률이 90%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을 이탈한 이 여성이 생전 처음 보는 일이자 처음 겪는 상황이라 그 장면만 계속 떠오르면서 트라우마가 생겼고 그 장면만 남아서 그 뒤에 대한 기억이 없다고, 기억이 없다, 초필살기를 시전해버렸죠. 그러면서 이런 상황에서는 피해자 구호가 먼저라고 학교에서 배워 119 구조 요청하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에 1층으로 내려갔다고 해버린 건데, 즉 자신은 잘못이 없다, 학교에서 배운 대로 매뉴얼대로 했다는 겁니다. 경찰 학교에서는 사건이 종료되지도 않았는데 119에 구조 요청하기 위해서라면 신고자와 가해자만 남겨두고, 둘만 남겨두고 경찰은 자리를 이탈해도 된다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본인은 그냥 그걸 따랐을 뿐인 거고, 그러니까 잘못이 없다는 거예요. 기억도 없고요. 아니 현장은 기억이 없는데 학교에서 배운 건 또 이렇게 잘 기억하죠. 물론 이 여경이 직업의식이 없는 특수한 경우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남성 경찰이 있었다면 상황이 이보다 안 좋을 수는 없었겠죠. 한 일례로 얼마 전에는 흉기를 휘두르는 중국인이 있었는데 여기서도 여경은 범인을 제압하려기보다는 구경하는 시민보다 더 멀리 떨어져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현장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범인과 싸우고 대치하는 모습을 보면 남경과 여경은 확실히 구분이 되죠. 전 솔직히 이 여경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남자는 학창시절을 겪으면서 치고받고 싸우는 경우도 꽤 있고 적어도 싸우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수차례 보게 되죠. 하지만 여성 중에 제대로 주먹 쥐고 싸워본 여성이 얼마나 되겠어요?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는 여성이 여성 할당제로 여경이 되었어요. 근데 현장에서 흉기든 범인을 대면하게 되면 과연 그 범인에게 달려들 정신이 있겠냐는 거예요. 생물학적 측면에서 봐도 여성이 남성보다 체력은 떨어지죠. 그러면 사실 경찰 체력 검증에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더 타이트한 검증을 받아야 돼요. 하지만 체력 검증도 여성이 더 혜택을 보고 있잖아요. 완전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성 체력 검증을 더 높여라는 요구가 쏟아지고 있는데 체력도 물론 요인 중 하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체력이 주 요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흉기를 든 범인에게 덤빌 수 있는 그 정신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라는 거죠. 소방관이나 경찰, 군인 등 분야의 특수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시행되고 있는 이 여성 할당제 때문에 경찰이 되기에는 부족한 사명감과 신체 능력을 가진 여성이 경찰이 되면서부터 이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거거든요. 문재인 정부는 2022년까지 여성 경찰 비율을 15%로 늘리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는 11.7%, 2020년에는 13.4%까지 늘었었죠. 근데 아직도 더 늘어나야 돼요. 15%를 맞추려면 아직도 여경을 더 뽑아야 됩니다. 지금도 이렇게 여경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경을 더 뽑아야 하는 현실인 거죠.
진짜 미칠 노릇입니다. 하지만 이 여성 할당제가 통하지 않는 성역이 있습니다. 바로 청와대 경호원실이죠. 청와대에서는 경호원을 모집하는데 여성 경호원은 채용 시 인원을 할당하여 선발하지 않고 단계별 시험 점수를 종합하여 성적순으로 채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 할당제 없이 아주 객관적인 지표로 경호원을 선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매우 바람직한 방법이죠. 대통령의 안전을 지켜야 하는 경호원인데 남녀 성비 맞춘다고 추가로 여성 경호원 뽑았다가 흉기 난동 상황에서 이 여성 경호원이 여경처럼 현장 이탈해버리거나 뒤쪽에 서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으면 대통령의 신변을 누가 어떻게 보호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청와대 경호원과 경찰을 양쪽에 두고서 비교해보면 상호 모순적인 제도가 각각 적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경찰관도 공무원이고 청와대 경호원도 공무원입니다. 똑같은 공무원이죠. 경찰의 임무도 국민의 안전이고 청와대 경호원의 임무도 대통령의 신변 보호입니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국민의 목숨보다 대통령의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는 없죠. 각자 개인 모두에게 목숨은 제일 소중한 겁니다. 자, 경찰이 꾸민 여성도 있을 테고 청와대 경호원이 꾸민 여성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경호원의 꽃은 청와대 경호원이라고 하니까요. 둘 다 몸을 써야 하는 직업이고 똑같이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데 청와대 경호원만 여성 할당제가 없는 거니까요. 대통령의 안전은 여성 경호원이 지킬 수 없지만 국민의 안전은 여경이 지킬 수 있다는 게 청와대의 생각인 겁니다. 국민의 목숨은 여경에게 맡기지만 본인의 목숨은 여경에게 맡길 수가 없는 거죠.